보쌤의 거꾸로 동아시아사 그 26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농업 생산력의 발달과 인구 증가를 주제로 살펴볼 텐데요. 19세기 이후에 농업 생산력의 발달로 동아시아 전체의 인구가 늘어나는 양상을 확인하고요. 농업 생산력 발달의 배경이 결국은 농업기술의 발전 아니겠습니까? 어떠한 농업기술이 이러한 농업 생산력 발달을 이끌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수업에서는 17세기 이후 동아시아의 인구 증감의 원인을 그래프 분석을 통해서 설명해보는 그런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7세기부터 19세기까지 인구 증가의 배경. 명나라 때에 이르러서는 그 농업기술의 발달과 그 다음에 경지 면적의 증가, 농사책, 농서의 보급 등으로 농업 생산력이 꾸준히 향상됩니다. 진전을 개간한다거나 양전 사업을 펼친다거나 간척 사업을 펼치는 거, 이런 것들이겠죠. 이러한 추세는 명나라, 청나라 그 교체기 아무래도 전쟁도 나고 전체적으로 혼란기였기 때문에 한풀 꺾이죠. 그랬다가 이제 청나라가 이제 정권을 잡고 안정되니까 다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늪지대, 숲, 들 이런 데를 개발해서 농경지로 만들고 제방과 수리시설을 개설하거나 이렇게 해서 늪지대 같은 데도 개간하고 토지 조사 사업도 제대로 해서 토지양을 늘려가고 간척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명나라 초기와 그 청나라 때를 비교하면 경지 면적이 약 3배 정도 늘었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안정됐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무렵에는 그 신대륙에서 작물들이 전래됐습니다. 신대륙 작물. 감자라든가 고구마, 옥수수, 땅콩 이런 것들이 다 신대륙 작물인데요. 특히 감자, 옥수수, 고구마 이런 것들은 다 뭡니까? 식량으로 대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결국 그래서 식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식량 증대, 상품작물 재배에 큰 기여를 했다. 상품작물이라고 하면 그때 당시 많이 재배됐던 것으로서는 면화, 뽕나무, 담배 이런 것들이 결국 수공업 원료나 뭐 이 상품 작물 자체가 되니까요. 이런 것들이 많이 재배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평화가 오래 왔기 때문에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냐면 그 이제 청나라 초기에 그 3번의 난이라든가, 그리고 명나라 왕조를 다시 일으키려는 복명 세력, 대표적인 게 이제 타이완의 정성공 세력이지 않습니까? 타이완의 정씨 세력, 이런 세력들 다 진압하고 나니까 이제 좀 안정이 된 거죠. 그 뒤로는 이제 평화가 오래 지속됐으니까. 그래서 온난한 기후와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사망률이 낮아진 것도 인구 증가에, 폭발적인 인구 증가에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명나라 후기에 1억 5천만 명 정도였던 인구가 18세기 후반에는 거의 3억 명으로 이렇게 2배 이상 늘었고, 19세기 중반에 가면 4억 3천만 명까지 늘어납니다. 인구가 이렇게 갑자기 늘어나는 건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낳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생활 수준이 떨어지게 되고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환경 파괴, 나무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잘라내고 했지 않겠습니까? 물가 상승 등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직장은 뭐 실업자나 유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들이 이제 결국 산간지대나 변경지대로 이동하게 되니까 그 지역 사람들하고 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현지민과 이주민의 갈등이 심화되고, 또 이렇게 실업자나 유민들 같은 경우는 불평불만이 많을 테니까 비밀결사 같은 걸 많이 만들고 농민 반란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변경 지역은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이 갈등이 일어나고 다투게 되니까 반란 지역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동남아시아 해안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이쪽에서 먹고 살만하니까 자꾸 몰려들어 인구 밀도가 높아져. 그러면 결국 계투라고 해서 마을이나 종족 상호 간에 무기 들고 아예 싸우는 거죠. 경작지와 관계시설 이런 거 확보를 위한 다툼 이런 것들이 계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도 보면 그 토루라고 해서 중국 푸젠성 등지에서 산악지대에 보이는 주거 형태로 아예 원주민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외부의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폐쇄적으로 만든, 그러니까 이게 원기둥 같이 생긴 곳에 사람들이 다 모여 사는 거죠. 그래서 중국 남부로 이주온 객가들이 많이 건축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안쪽에는 개방형의 마당이 있고, 뭐 교과서 사진 보면 잘 보이시겠지만 이게 집들이 꼭 무슨 보면 아파트 같이 홍콩 막 이런 데 있는 것 같은 이런 식으로 집이 지어져 있고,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이제 마당이 돼 있는데 그 바깥 안쪽으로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바깥쪽은 방어하기 편하게, 그래서 외부의 침략을 좀 제한하게 하고 자기들끼리 방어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3에서 5층 정도로 지어져 있는 요새처럼 지어져 있는 거. 이게 토루입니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폐쇄적인 그런 거주 형태가 만들어졌다는 건 싸움이 많았다는 거겠죠. 계투가 만연했다. 우리나라 조선도 건국 초기에는 500만 명 정도의 인구였는데 16세기 중반에 이제 인구가 1000만 명 정도로 늘어납니다. 뭐 이제 생산력이 증대되고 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인구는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뭐 전쟁이 있었잖아요. 임진전쟁도 있었고 병자호란도 있었고 17세기 전후 동아시아 전쟁으로 인구가 크게 줄어들죠. 그랬다가 이제 농업 생산력이 다시 늘어나고, 우리 조선 후기의 농업 생산력 증대 모내기법하고 시비법, 그 다음에 뭐 밭에서는 견종법, 비료 주는 방법 시비법 이런 것들이 이제 발달되고 시장도 발달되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농업 생산력이 증가되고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게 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온난한 기후와 이거 전반적으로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날씨가 좀 좋았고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의술이 발달하게 되면서 인구도 조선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19세기 중엽에는 인구가 1600만 명을 돌파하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엔 사람들이 삼남지방에 많이 살았는데 인구가 늘어나게 되니까 자꾸 삼북지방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삼북지방은 북쪽 지역에 도들 있죠? 왜 안 써지냐? 황해도라든가 평안도라든가 함경도 이런 북쪽 지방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이주되면서 그 지역의 개발이 촉진되었다.
이건 중국이라든가 인구 증가는 중국이라든가 조선만의 일이 아니고 일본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일본도 에도 시대에 뭐 개간이나 간척 등을 통해서 새로운 농경지를 확보하려는 노력이 이어져서 산비탈에까지 밭과 계단식 논이 들어섭니다. 그러면 각 지역의 그 다이묘들, 지방 세력들이, 지방의 통치자들이 세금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농민의 토지 개간을 적극적으로 장려하죠. 그 결과 경지 면적이 2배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또 노동 집약적인 농업이 발전하면서 단위 면적당의 생산량도 늘어나게 되고요. 농기구도 개량되고 다 좋아. 비료 사용도 증가하고 농업 생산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면화, 담배 등의 상품 작물 재배도 각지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혼율과 출생률도 증가되고 살만해졌으니까 생활 수준이 향상되니까 사망률도 감소되고 인구 성장률이 연 1%대의 성장률에 육박하면서 17세기 초에 1,500만 명 정도였던 인구가 18세기에는 2,500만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18세기 후반이 되면 인구 성장세가 좀 둔화되고 정체됩니다. 그 이유는 다이묘들, 지방의 통치자인 다이묘들의 수탈이 늘어난 것도 있고 자연재해가 심했기 때문입니다. 뭐 조선에서도 그 이제 경신대기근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도 이때 그 일왕의 연호가 덴메이였다는데 덴메이 대기근이라고 그래서 이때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뭐 화산 폭발도 여러 차례 있었고요. 흉작이 계속되고요. 화산 폭발 일어나 버리면 그 주변이 이제 싹 덮이니까 뭐 냉해를 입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일본에서 먼저 공식적인 기록보다 실제로는 약 90만 명 정도가 죽었을 거라고 하니까 정말 엄청난 거죠. 실제 이제 그 지방 다이묘들이 정책 실패에 따른 처벌이 두려워서 피해 축소를 자꾸 축소 축소 보고하다 보니까 얼마 안 된 것처럼 뭐 그래도 굉장히 많이 죽었지만 실제로는 엄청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전염병도 창궐하고 이러면서 인구 증가가 18세기 후반에 둔화되었다. 10분 정도 하려고 그랬더니 벌써 넘어가 버렸네. 좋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동아시아 각국의 인구 증가와 또 뭐 이후 18세기경에 그 대기근으로 인해서 조선과 일본이 힘들었다. 조선이 정말 많이 힘들었고요. 이 부분에서는 좀 안 나옵니다만 하여튼 경신 대기근이나 을병 대기근 이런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